다 함께 소리 질러주세요. 아, 팬분들, 네. 그리고 또 관계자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는데 뭐 아무쪼록 안전사고 없이 잘 마칠 수 있도록 네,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해주시면 선수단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단을 우승을 확정지으며 한국 시리즈 직행 티켓을 거머쥔 기아 타이거즈 선수단에게
이천이십사 년 기아 타이거즈의 정규 시즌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기아 팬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.
좌완인 김기태 전 감독님의 시구 나이스 피칭! 타이거즈 김기태 전 감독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한
여기 계신 모든 광주 팬분들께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이 선수들 어느 팀이 올라오든지 그거에 맞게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 아시죠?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내년에는 브이 십이가 아니라 브이 십삼을 바라보고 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.
제가 Kia. Here we go.
좀만, 예, 좀 더 높여주세요. 선수만 좀만, 예, 좀만, 예, 예, 예.
이십사 년도에도 어, 이범호 감독님의 모신 기운으로다가 우승하겠습니다.
큰 박수를!